안녕하세요.
언제 언제
안녕하세요, 멍정입니다. 오늘은 멍정가 한 카드 신기한 게 올게요.
안녕하세요, 티비지훈입니다.
아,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님들은 웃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좀만 가져옵니다.
한국 저 주세요, 몽정무씨.
여기 보이시죠? 야, 보이시죠?
그거 내가 알려준 거예요.
아, 섞어보겠습니다. 잡는 거 까먹었어.
저가, 저가 먼저 시범을, 아, 나 시범.
아, 잠시만. 아니, 한 번만.
아니요, 멍정무 진짜 못합니다. 구독 취소해주시고, 좋아요도 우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밥을 이게 뭡니까?
어, 뭐, 이걸로만 해요?
어, 내가 알려줄게, 내가 알려줄게. 아, 저거. 저가 한번 시범 한번 보이도록, 시범을 한번 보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티비지훈 멍정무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두 손가락, 세 손가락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
양자 구독 우회해주세요.
네 손가락 여기, 아니, 세 손가락 여기, 엄지 여기, 가운데, 가운데 손가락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티비지훈이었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티비지훈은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네. 멍정무형 구독 완전 백 개나 천 개나 천 개보다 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야, 지훈티비는, 지훈티비는 좋아요랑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스요. 구독은 한 천 개 정도는 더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섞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뭐? 이게 갖고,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당신 카드는 이거. 일단, 해갖고,
구독 많이 해주시기.
여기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중간. 이렇게 좀 먹어봤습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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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이렇게 한번 섞어봤습니다. 섞었죠? 당신의 카드는,
아!
당신의 카드는 이 근처입니다. 어딘지에서 당신의 카드.
뭐해? 저는 사 학년이고 얘도 사 학년입니다.
됐습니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